어려워. 에휴. 아, 너 말 진짜 잘한다.
몇 달짜리 준비죠? 몇 달짜리 준비죠?
<laughs> 보통 이렇게 마지막에 있으면 무슨 말을 할지 생각을 하고는 하는데 오늘은 정말 아무 말도 떠오르지 않습니다.
몇 달짜리.
그냥 이렇게 이렇게 올림픽홀에서 여러분들과 다시 이 공연장에서 엑디즈의 노래를 들려드릴 수 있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너무 행복했고요. 음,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기운을 제가 잔뜩 받아가지고 앞으로도 열심히 그다음에 재밌게 음악할 수 있는 그런 정수가 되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음, 진짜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냥 너무 고마워요, 여러분. 여기 우리 바, 보러 와줘서 너무 고맙고 항상 엑디즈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성원해주시고 보태주시고 감사해주시고 늘 밀어주시고 참견해주시고 항상 생각해주시고 신경 써주시는 우리 빌런즈 정말 사랑하고요. 오늘 공연이 재밌었다면 앞으로 엑디즈 공연 안 보러 올 수 없겠죠? 앞으로도 차츰차츰 계속해서 더 더 재밌는 공연 해 나갈 수 있는 엑디즈 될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우리 앞으로도 행복하게 살아갑시다. 감사합니다.